자, 소띠 요거 조심합시다. 투자, 투기, 음주가무. 음주가무 조심하세요. 음주가무. 적당히 먹어야지 내 몸 안 아프고. 그거만 조심하면 돼요. 소띠들 걱정 안 해도 돼. 내가 소띠 아이가. 내가 지켜줄게. 뭔 걱정이고. 걱정하지 마.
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주제는 어떤 거냐면 2020년 12월의 소띠 운세입니다. 네, 신축년 이제 신년 운세 소띠로 조회수 5만 회를 찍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소띠는 자신 있습니다. 두루와 두루합니다. 자, 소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력 12월 총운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힘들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지금까지 고생했고 이제 12월이 지나면서 소가 이제 살살 밭을 갈고 또 농사를 짓는다고 움직이는 시기가 오니까 우리 또한 움직여서 멋지게 새해를 한번 맞이해 봅시다. 12월 괜찮습니다. 자, 정축생. 정축생들은 참 바지런해요. 소띠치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아주 부지런한 것보다는 게으르면서도 자기 일에는 열정이 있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막 열정이 폭발을 하고 있어요. 내가 전에 신년운세도 얘기했는데 지금 열정을 폭발시키기 위해서 지금 한 걸음 한 걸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자기 체력을 좀 비축을 하셔야 돼. 자기 몸 관리도 좀 해야 되고 일이 많다고 거기에 쫓다 보면은 내 육신이 힘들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자, 12월은 내 건강을 챙기는 한 달. 일보다는 나 자신, 내 건강. 그래서 내년에는 소띠들이 대박을 터트릴 수 있도록 올해 이제 올 12월은 음력 12월입니다. 내 건강부터 챙깁시다. 을축생 36 좋아요. 좋아요. 그냥 뭐든지 지르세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나가세요. 하지만 투자 투기는 안 됩니다. 투자 투기 빼고는 뭐 공직자나 뭐 직장인들은 내 자리에서 한 단계 올라가기 위해서 조금 무리수가 있는 내한테 조금 힘든 그 업무량을 소화를 해내시거나 일에 대한 욕심을 조금 부려도 좋고, 아니면 상업자나 이렇게 사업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넓히기 위해서 계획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내년에 내가 조금 더 한 단계 올라간다 생각하시고 과감하게 한번 밀어 보십시오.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대신에 뭐 투기성, 투자성인 부동산 절대 손대면 안 돼요. 주식 절대 안 됩니다. 투자, 투기 빼고는 다 괜찮아요. 12월 달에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운이 들어왔어요. 운기가 들어왔어요. 기운이 좋으니까 한번 질러보세요. 48 계축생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12월 달은 조금 자중합시다. 이 내가 이 마음먹었던 일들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갑자기 탁 막혀버리는 형국이에요. 이유도 모른 채 뭐가 잘못됐는지도 모른 채. 근데 분명히 원인점은 있어요. 12월 한 달 자중하면서 지난 한 해를 조금 돌아보는 한 해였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동 변동이 조금 들어와요. 만일에 내가 직장인이면 이동 변동은 좋은 자리로 갑니다. 그리고 상업자나 사업자는 금전적으로 흐름이 조금씩 유하게 돌아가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같은 업을 하는데 좀 이게 뭐 매출이 오른다거나 이러는데 내가 조금 하향선을 그린다는 거는 계축생들 중에서는 분명히 원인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12월 달은 조금 자중하면서 한 해를 조금 돌아보면 자기의 문제점이 아니면 내 업의 문제점이 뭔지 눈에 딱 보이는 혜안을 가질 수 있는 달이 되니까 조금 자중하면서 한 번 더 되짚어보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60살 신축생. 아파요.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다 아파요. 다스리셔야 됩니다. 자, 그거를 잘 다스리시면 동지달이 지나면 12월 달에 내 아픔이 서서히 구름이 걷히듯이 서서히 걷혀집니다. 그 아픔을 잘 다스리시면 뭐 앞으로는 괜찮아요. 이 삼재가 나가는지 들어오는지도 모르고 악삼재 절대 아닙니다. 신축생분들 이게 이제 조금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신적으로 좀 스트레스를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영업자나 사업자나 상업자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안 되는 게 나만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조금 이 아픔을 조금 다스리는 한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욕 많이 먹은 우리 기축생 아빠들 내 얘기해 줄게. 뭐 있노? 다 늙어가 우리가 그지에 안 아프면 되고 밥 잘 먹으면 되고. 근데 왜 밥을 잘 안 먹어? 술이 밥이 아니에요. 자, 12월 달에는 뭐 망년회다 다 친구들끼리 뭐 신년회다 해갖고 못 이고 하는데, 자, 음력으로 봤을 때 망년회 신년회가 다 낑기는데 아빠들이나 엄마들 너무 음주 가무에 빠지지 마시고 몸 챙기세요. 몸 챙기다 보면은 이 한 해가 다 갈 때쯤 되면은 아이고 그래도 올 한 해 별 탈 없이 잘 살았다 소리가 나오실 거예요. 뭐래도 살면서 삶에 막힘이 많았거나 굴곡이 참 많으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자식들한테 뭐 신년이다 뭐 연말이다 해갖고 자식들이 찾아오기를 바라지 말고 주위의 친구들하고 따뜻하게 그냥 적당히 즐기시면서 한 해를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